금강산을 오가는 길은 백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동해북부선 기차를 타고 금강산을 오갔죠. 전쟁으로 역사와 철길은 거의 다 사라졌고 터널과 교각만이 동해북부선의 흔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남강원도 양양에서 출발해 금강산 안변을 잇는 백구십이 점 육 킬로미터의 철로. 동해북부선 열차를 탄 승객들은 동쪽으로는 바다가, 서쪽으로는 백두대간이 펼쳐져 있어 기차 탈 맛이 났다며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우리는 언제쯤 이 길을 가게 될까요?
첫 번째 축사는 권구훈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께서
이천십팔 년 남과 북은 판문점 선언에서 철도 연결에 합의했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진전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기다릴 수만은 없는 일이죠. 기차는 다시 달려야 하니까요. 정부는 끊어진 동해북부선의 남측 철로 강릉에서 제진까지의 연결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평화와 번영, 대륙을 향한 꿈의 시작이라.
먼저 강릉, 제진 간 철도를 완성한 뒤에 북측의 호응을 유도해 동해북부선을 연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본 사업은 남북 철도 협력을 준비하는 상징적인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부산부터 제진에 이르는 동해안 인접 지역 주민의 교통 편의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 국가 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사업입니다.
남북이 마주하고 있는 접경 지역에서부터 평화경제의 꽃을 활짝 피우고자 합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동해 북부선의 건설입니다. 환동해 경제는 완성된 동해선 철길을 따라 블라디보스톡을 통한 대륙경제, 북극 항로와 일본을 연결하는 해양경제로 뻗어나가며 새로운 동해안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